Sunshine 팀 팀장 최명원입니다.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서버 애플리케이션 개발, 마지막으로 user experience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unshine 팀의 박경태 팀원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머신러닝 그리고 컴퓨터 비전 그리고 알고리즘 구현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unshine 팀의 팀원 김은석입니다. 저는 알고리즘 개발, backend 서버, 그리고 하드웨어 모듈을 맡았습니다.
저희 SixthSense 프로젝트는 보행자와 차량이 함께 다니는 보차혼용도로에서 일어나는 보행자 교통사고를 막기 위해서 고안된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는 영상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차량과 보행자의 이동 속도를 산출한 뒤 해당 정보에서 과연 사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를 계산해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운전자에게 알림을 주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계획 단계에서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민식이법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민식이법이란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그 규제인데요. 저희는 어린이 보호구역에 한정하지 않고 보차 혼용도로라는 조금 더 포괄적인 도로에 대해서 솔루션을 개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시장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솔루션들은 컴퓨터 비전 기술이 이용되지 않아 그 정확도가 떨어지거나 매우 제한된 상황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솔루션의 경우 영상인식 기술을 사용해서 극한의 상황, 그러니까 우천시라든지 아니면 어두운 상황, 그리고 차량이 빨리 다니는 상황 등 모든 상황에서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어, 영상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솔루션 단가가 굉장히 낮아졌는데요. 해당 부분 또한 시장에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보차 혼용도로가 엄청 많은데요. 저희 솔루션이 이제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전국에 있는 많은 보차 혼용도로에서 더 이상 위험한 사, 그 인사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의 솔루션을 적용시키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이제 제가 어느 진로로 가고 싶은지를 확정하지 못한 점이 컸는데, 소마 프로젝트를 하면서 육 개월 동안 다양한 분야에 정말 깊진 않더라도 다양한 부분에 손을 대는 기회를 가져봄으로써 이제 제가 어느 진로로 가야 되는지 그 방향성을 명확히 정할 수 있었던 그런 귀중한 육 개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소마를 들어가기 전에 소마를 생각했던 거는 이제 기술적 혁신성만 추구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이때까지 상상도 못한 어 이제 손익 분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수익 구조 같은 측면에서 프로젝트를 바라볼 수 있게 됨으로써 어 전혀 색다른 관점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고요. 팀원들과 그리고 멘토분들에게서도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멘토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인데요. 일 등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에서 연결점을 찾고 인맥을 찾는 부분들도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십이 기 여러분들이 소마에 들어와서는 좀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사람들과 얘기도 많이 하는 그런 소마 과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